국도를 달리다 보면 길가에 쌓인 많은 탑들을 볼 수 있다. 하나하나 쌓기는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만드는데 오래 걸리고 모양 내느라 오래 걸리고 보여주려고 쌓느라 참으로 오래 걸렸다. 형형색색의 알록달록 크레파스 너무나 오래 걸렸다. 이제 먹는 일만 남았으니 따라오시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먹어볼 건 점보 크레용입니다. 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이 크레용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연기가 엄청나게 능청스러워졌어. 음흠. 제가 초콜릿으로 열심히 만들어봤고 앞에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제가 이렇게 쓰러지면서 했기 때문에 어우야 깜짝 놀랐다. 어, 세우는 데만 거의 삼십 분 걸렸어요. 어, 이제 흔들리면 안 되는데 먹어볼게요. 과연 진짜로 이 칠판에 써질까? 그거 제가 궁금하기 때문에 진짜 크레용 잘 안 보이지만 써지긴 써져요. 가짜 크레용 자국만 남아요. 먹을 수 있는 색종이, 가짜 크레용, 빵꾸가 뚫렸고 굉장히 안타까워요.
아, 갑자기 뜬금없이 이걸 꺼낸 이유는 어그로 섭네요. 일부러 이렇게 어그로 막 이렇게 찍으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그냥 도중에 있는 화면 하나 찍어서 쓸라 그래요. 자연스럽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문득 이 동생한테 예전에 진짜 크레용을 먹이지 말고 이렇게 초콜릿으로 만든 크레용을 딱 먹여주면 동생이 먹고 하, 진짜 크레파스에서 맛이 나는구나 싶어서 진짜 크레파스를 더 찾아서 먹었을 건데 스케일은 그 정도로 했어야 되는데 참 안타깝다라는 거. 음? 여러분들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동생이 이걸 먹으면서 음, 형이 정말 참 착한 아이구나 이런 훈훈한 결말, 형제간에는 그딴 거 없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화이트 초코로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화이트 초코를 너무 급하게 사는 바람에 동네에서 이게 안에 이제 과자가 있는 그런 화이트 초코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녹일 때 아, 이 과자 때문에 좀 그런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먹어보니까 차라리 과자가 있어가지고 초콜릿이 원래 소리가 잘 안 나는데 좀 더 크런치한 그런 소리를 낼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인생은 어, 새옹지마, 뭐가 될지 몰라요. 똥이 될 수도 있고, 음, 얘네가 똥이라는 건 아니고. 좀 많이 텁텁하기 때문에 종이를 한번 찢어 먹어볼게요. 아, 내가 먹는 중에 갑자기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딱 생각난 건데, 만약에 이제 제가 결혼해서 애를 낳잖아요. 그래서 애기가 이제 막 그림 공부하는데 어, 온 사방에다가 크레용 칠해놓고 입에다 가져갔어. 종이 입에다 가져갔어. 섞어 먹고 있는 거야. 그러면 정말 그거야말로 대환장 파티, 생지옥, 이게 따로 없겠죠? 그 생각을 하니까 무서워졌어. 내가 동생한테 크레파스 먹일 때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런 느낌을 받았었나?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제 크레파스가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이거를 동생한테 줄 거예요. 그래서 각각 다른 맛이라고 한 다음에 하나를 먼저 다 먹여. 그런 다음에 야, 이건 다른 맛이야. 이게 네 취향일 수 있어. It's your favorite. 그래서 동생이 이걸 먹게 되면 아니잖아 이 새끼야, 구라쳤어? 이러면은 이제 사쿠라다 이렇게 하는 건데 끝까지 나는 장난칠 생각만 하네. 뭐 하여튼 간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내일 신기하고 맛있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원초적인 걸로 올 거야. 감자칩을 먹을 건데 근데 그냥 감자칩이 아니야. 내가 직접 만들었는데 그 어마무시해. 진짜 처음 볼 걸 아마? 봤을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저는 내일 올게요. 잘 자요. 오늘은 입을 꼭 헹궈야 돼. 색소 때문에.